안녕하세요. 효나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네트망과 정리용품으로 싱크대 하부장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하부장의 가장 가운데를 살펴보면 공간 활용의 아쉬움이 느껴졌어요. 살림은 동선이라는 말이 있듯이 부엌 공간은 동선이 매우 중요한 장소이더라고요. 오늘 다이소 네트망과 정리용품으로 저희 집 부엌을 동선이 좀 더 편한 곳으로 재구성해 봐야겠어요. 우선 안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빼줄게요. 다 뺀 후 소독수로 구석구석 닦았어요. 안쪽 청소는 오랜만에 하는데 생각보다 먼지가 많아서 몸을 구겨 넣어서 구석에 있는 먼지들을 다 닦아주었어요. 자, 이제 청소가 완료되었어요. 다이소 네트망을 활용해서 물건들을 수납해 볼게요. 주방에서 사용하는 작은 용품들을 넣어둘 곳이 부족하여 네트망으로 걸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보려고요. 우선 네트망 스탠드를 활용하여 네트망을 세우려고 합니다. 네트망 크기만큼 스탠드를 세워두고 스탠드 뒤에 있는 후크에 걸어주면 돼요. 네트망을 스탠드 뒷면의 후크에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끼워주세요. 이 네트망에 네트 바구니를 걸어볼게요. 저는 주방 세제들을 넣을 거여서 아래쪽에 위치시켰어요. 식세기 린스, 세제, 인덕션 클리너, 청소용 알코올, 청소용 손소독제를 넣어줬어요. 작은 주방용품들을 넣기 위한 네트용 바구니예요. 뒷면에 후크가 있어서 네트에 걸면 돼요. 제한 하중은 하나당 약 500g입니다. 안에 세제 디스펜서를 쏙 넣어주면 싱크대 위에 다 두지 않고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네트망 후크를 걸고 가끔 사용하는 주방용품들을 걸어뒀어요. 이제 네트망을 싱크대 왼쪽 부분에 넣어줬어요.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앞쪽에 두고 넣고 빼는 것이 잘 되는지 확인했어요. 다행히 잘 빠지네요. 이제 가로 69cm짜리 네트망을 구부려서 문에 걸 수 있는 지퍼백 보관 장소를 만들 거예요. 지퍼백 통의 크기로 네트망을 구부릴 크기를 확인하고 네트망을 구부려주세요.
아랫부분 네트망도 굽힌 후 케이블 타이로 양쪽을 고정시켜주세요. 집에 짧은 케이블 타이만 있어서 두 개를 연결해서 사용했어요. 양쪽에 두 개씩 케이블 타이로 묶어 바깥쪽으로 지퍼백통이 빠지지 않게 했어요. 싱크대 문 안쪽에 후크를 붙이고 아까 구부린 수납 네트망을 걸어주세요. 이제 하나씩 넣어주면 됩니다. 이번에 이렇게 일회용품의 위치를 바꾼 이유는 이 물건들을 원래 보관하던 서랍을 비우고 키가 잘 닿지 않아 꺼내기 힘들었던 접시들을 넣기 위해서예요. 식세기 세제와 수세미, 키친크로스를 넣을 정리함이에요. 뚜껑과 손잡이가 존재하고 적재가 가능한 점이 좋았어요. 수세미도 넣고 키친크로스도 접어서 넣어요. 다음은 식세기 세제 보관이에요. 식세기용으로 처음 구매한 세제인데 그릇 양이 많지 않을 때 한 개를 반 개로 잘라서 쓰게 되어 있더라고요. 세척력은 마음에 드는데 잘라 쓰는 게 정말 귀찮아요. 오늘 마음 먹고 다 잘라보려고 합니다. 꽤 많이 잘랐죠? 원래 세 통 모두 자르려고 했는데 미래의 나에게 맡겨봐야겠어요. 이제 알아보기 쉽게 이름표를 붙여줄게요. 이제 하나씩 넣기만 하면 되는데 저 뻥 뚫린 부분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지난주에 전자레인지 커버로 구입했던 천을 임시 방편으로 붙여주었습니다. 여분의 세제도 넣어주고 프라이팬 보관함도 넣어줘요. 정리함도 넣어줬어요. 베이킹소다와 과탄산소다까지 넣어주면 수납 완료. 쓰레기 봉투는 이 방법 저 방법 많이 해봤는데 저 부분에 살짝 칼집 내고 걸어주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네오디움 자석으로 다 마른 고무장갑 보관해요. 드디어 정리가 끝난 주방 하부장 중간 부분이에요. 이번엔 하부장 서랍이에요. 우선 수저들을 모두 빼서 수납칸을 닦을게요. 먼지가 많이 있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많아서 놀랬어요. 그래서 더 구석구석 닦아주었습니다. 스테인리스 수저들은 열탕 소독을 해볼게요. 끓는 물에 베이킹소다를 조금 넣었어요. 이제 수저들을 넣고 10분 정도 소독해주면 완료! 물기를 확실히 제거한 수저들을 다시 넣어줘요. 지퍼백을 비운 서랍에 접시들을 넣어줄게요. 2년 동안 이 접시들을 상부장에 넣어뒀는데 왜 서랍에 넣는 방법이 이제서야 생각이 난 건가 싶어요. 가끔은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 좀 더 나은 방법을 고민해보는 것도 좋아요. 이제 요리할 때 좀 더 편하게 꺼낼 수 있어서 기뻐요. 마지막 칸에는 반찬통과 플라스틱 통들을 보관해요. 오늘은 하부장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기쁘고 뿌듯한 하루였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